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구월 십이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화당원이면서 무늬만 공화당원이라고 라이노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old type입니다. 새로운 버전의 공화당원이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Secret Sleepers라고 하여 비밀리에 잠자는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비밀 잠복 공화당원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들은 본질적으로 민주당이면서 공화당 내에 잠복을 하여 공화당 후보로 나서고 있었고 공화당 후보로 당선이 됩니다. 공직을 차지한 다음에 공화당 옷은 입고 있으나 실제로 행하는 것은 모든 의제를 민주당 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가장 비근한 예가 위스콘신주에서 공화당이 의회를 다 장악을 하였지만은 모든 의제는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조 바이든의 비비비 법안도 그들이 지지를 천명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아리조나주에서는 마크 브루노비치를 비롯하여 많은 공화당원들이 의회를 다 장악하고 있지만 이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공화당의 전당대회를 열지만은 의제를 통과시키고 하는 것은 전부 민주당 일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현장에서 투표 검사요원이 민주당으로 표를 바꿔치기 하는 현장 감시 카메라에 잡혀 있으나 마크 브루노비치는 이 년 동안 한 사람도 기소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태생부터 공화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제적으로 secret sleeper이기도 합니다. 조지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펜스퍼거라든가 국무위원장이었던 스틸링 같은 사람은 공화당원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의제를 민주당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와이오밍은 다른가요? 리즈 체니 공화당원입니다. 공화당 최고위원까지 지냈던 당사자가 지금 민주당이 좋다고 민주당의 모든 표를 몰아주고 있습니다. 물론 인류위원회에서도 아주 맹활약을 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미국에서 공화당이 라이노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secret sleeper 때문에 공화당이 제 힘을 펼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철퇴를 내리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하루속히 secret sleeper와 라이노가 다 없어져야 미국 정치가 바로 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씨디씨가 엔테로바이러스 디 육십팔 오늘 경보 발령하고 있습니다. 엔테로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독감 비슷한 바이러스를 말하고 있는데, 요번에 발견된 디 육십팔 타입의 엔테로바이러스는 치료제와 백신이 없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독감과 비슷한 증상을 보이고 있으나 육십팔의 특징은 신경계를 침범하여 무기력증과 무력감을 신경마비 증세를 나타낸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리노바이러스와도 비슷한 이 바이러스는 소아들의 입원을 급증시키고 있으며 추가 검사를 통해서만 디 육십팔을 발견할 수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 호흡곤란과 사지마비 증세를 보이고 있으며 치료제나 예방 백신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독감이라고 안심할 것이 아니고 일단 어린 유아들은 독감이 걸리면 즉시 가까운 병원에 가서 정확한 검진을 받기를 원한다고 오늘 씨디씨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 너무나 많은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발병함에 따라 저도 뭐가 무엇인지 모를 정도로 많이 헷갈리고 있으나 이 경우에는 치료나 백신이 없다는 것이 가장 우리가 염려스러운 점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의 국방부는 당나라 군대를 양성하는 데인 것 같습니다. 오늘 국방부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경악을 금치 못하는 한 링크 섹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스엔에이피, 즉 스냅이라고 하는 푸드 스탬프를 신청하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값과 휘발유 값 등이 치솟는 가운데 생활이 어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푸드 스탬프라고 불리는 에스엔에이피, 스냅을 신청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불법 입국자들에게는 일 년에 육만 칠천 불에 해당하는 여러가지 혜택을 주고 있으면서 정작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에게는 월급은 못 올려주겠으니까 먹고 살라고 하면 가서 빈민구제 구호식품을 받아 먹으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과연 이렇게 되면 군인의 사기가 어떻게 될까요? 나 같으면 군인 안 하겠습니다. 배고라가면서 나라를 지키라고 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다음 소식입니다. 도대체 북한에 누가 인터넷 기술을 전하여 주었는지 참 한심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인류 문명에 이바지하는 인터넷을 사용하기보다는 도둑질하는 데 인터넷을 쓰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채널 어널리시스라고 하는 회사가 에프비아이와 공조를 하여 약 삼천만 불에 해당하는 가상화폐를 북한 해커들이 훔쳐간 것을 도로 찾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해커들과 인터넷 전문가들의 주된 업무는 해외 파견이 되어서 가상회사를 설립하고 그것을 통하여 해외에 있는 계좌들을 털어가는 것입니다. 강도죠. 해커 기술, 랜섬웨어 기술, 모든 것을 북한에 전해준 사람들은 반성하기 바랍니다. 지난 일 년 동안에 북한의 해커들이 전 세계를 상대로 훔쳐간 돈과 가상화폐가 일억 삼천만 불에 해당합니다. 그 중에 약 사분의 일이 회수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하루속히 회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의 이 해커 기술을 어느 나라에 누가 가르쳐 주었는지 그 사람 좀 반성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에 관한 데이터 카피 신청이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각 주의 기록 보관소에는 지금 넘쳐나는 신청으로 인하여 야간 근무까지 하면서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 년 시행되었던 선거가 구월 삼일에 그 자료 기록을 보관하는 시한이 끝나게 되므로 많은 선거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 거기에 대한 사본을 요청하고 나선 것입니다. 앞으로 법정 공방이 많이 남아있는 주들은 특히 더 심한데 swing state에서는 선거기록 보존소에서 모든 직원들이 철야로 그 사본을 지금 인쇄하고 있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선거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은 아직까지 해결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지각 있는 시민들과 단체들이 거기에 대한 기록 자료를 요청하여 증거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이 결코 망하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지 않나 하고 풀뿌리 운동을 주시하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와 민주당이 대법원에 대한 공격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법원의 정당성에 대하여 지금 의문을 제기하면서 대법원을 계속 공격하고 있는 마당에 대법관인 쟌 로버츠 법관이 오늘 성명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명서는 최근에 일고 있는 반대법원에 관한 변론이기도 합니다. 그의 오늘 인터뷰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법원은 항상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건을 담당하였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의견이 다르다고 하여 법원의 정당성을 비판하는 근거는 될 수가 없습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법원의 목적은 정치적 견해와 우려에 관계없이 법을 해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의견이나 특정한 법학 방식에 통하지 않는다고 하여 그 역할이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명의 발표의 가장 골자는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큰 세 가지 재판에 기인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 차원에서 총기 규제를 하는 것이 위헌이라고 판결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주에서 총기 규제에 관하여 결정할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총기 소지는 바로 헌법에 보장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로 앤 웨이드 사건이라고 하여 낙태 법안에 대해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환경보호국이 웨스트 버지니아에 있는 석탄발전소 탄소 배출 상한선 규제를 설정한 것은 위헌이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아젠다에서 모두 민주당원들이 밀고 있던 아젠다가 밀려남으로써 민주당에서는 대법원의 무용론과 대법원의 정당성을 지금 훼손하려고 덤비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globalist이기도 한 쟌 로버츠 대법관이 나서서 지금 변호를 하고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globalist와 민주당이 같이 가는 것 같았지만 마지막 단계에서는 결국은 둘의 충돌이 예상되었던 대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 의사당에서 잘자라 우리 아가라는 노래가 퍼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내막은 법사위원장인 제리 네들러가 법사위원회 소집이 되기만 하면 실황이든 또는 비밀회담이든 졸기에 바쁘다고 합니다. 그가 의사를 진행해야 될 법사위원장입니다. 법사위원장이 졸고 있으니 의사봉을 경우에 따라서는 옆에 다른 의원이 내려치기도 하고 또는 그를 깨워서 영문도 모르게 망치를 치세하면 내려친다고 합니다. 제리 네들러 법사위원장의 별명이 Rockabye Baby입니다.
잘 자라 우리 아가야. 자, 법사위원회만 이런 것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 다이앤 파인스타 경우에는 여든아홉입니다. 한국 나이로 구십이죠. 수많은 팔순 노인네들이 포진하고 있는 의사당에서 젊은 의원들이 지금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이 전성기 때만큼 정확한 인지능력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인지 대부분 경로당 잔치를 하는 것이 모르겠다고 하면서 많은 의원들이 비판을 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물러날 때도 알아서 물러나는 것이 아름다운 것인데 정치적인 욕심은 아마도 retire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쌀농사가 가뭄으로 인하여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경작지의 이 퍼센트만 쌀을 경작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삼 년간 이어진 가뭄으로 생산량은 아예 절대적으로 부족하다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칠 년까지 약 칠 년 동안의 큰 가뭄을 겪었던 새크라멘토 밸리 일대에 시의회와 주의회가 저수용량 확충에 대한 예산안까지 승인을 하였으나 이들은 무슨 이유인지 저수 용량을 확충하는 데 게을리하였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수십 년 동안에 저수 용량을 늘리지 않다 보니 올해 쌀 농사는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물론 미국의 대부분 사람들은 쌀보다는 밀을 먹는 밀주식 민족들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아시아인들은 특히 일본계와 한국계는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 밸리에서 나오는 양질의 쌀을 우리가 선호합니다. 다른 아시아인들은 long grain이라고 하여 우리가 알람미라고 부르는 푸석푸석한 쌀을 먹고 있습니다. 그것은 태국으로부터 수입이 되고 있죠. 결과적으로 오늘날 쌀값이 폭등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마켓에서 쌀값이 한 달 전에 일반적인 것이 보통 이십 불 선이었으나 오늘 가서 본 결과 사십 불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가장 기초생활에 필요한 쌀값이 불과 한 달 사이에 백 퍼센트가 뛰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서민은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